국립암센터 분원 설치를 백지화해야 한다는 연구 결과에 대해 충청북도가 긴급회의를 갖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충청북도가 이천십일 일자리 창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주로 연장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립암센터 분원 설치를 백지화해야 한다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연구 결과에 대해 오송으로 분원을 유치하려 했던 충청북도가 긴급회의를 갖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이일 충청북도는 기자회견을 갖고 오백만 충청인은 물론 수도권 이남 지역민의 기대를 저버린 데 대해 개탄을 금치 못한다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한편 충북도의회도 이날 열린 제삼백칠 회 임시회에서 국립암센터 분원 설립 백지화 발표 철회와 조속한 재추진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이천십일 일자리 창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고용노동부 주관으로 실시된 이천십일 전국 일자리 공시제 평가에서 충청북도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됨에 따라 사업비 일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한편 충청북도는 지난해 일월 민선 오기가 세운 일자리 창출 목표를 백십칠 점 사 퍼센트인 오만 구천삼십오 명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충청북도의 오랜 숙원 사업인 청주국제공항 활주로 연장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활주로 길이 이천칠백사십사 미터에서 사백오십육 미터를 추가해 총 삼천이백 미터로 연장됩니다. 그동안 예타 대상 사업으로 부적합하다는 의견이 우세했지만 충청북도는 미주, 유럽 등 장거리 취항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집중 부각시키고 끈질긴 설명 끝에 이를 인정받았습니다. 청주와 청원 통합을 추진하는 공동협의회가 제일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오는 유월 중 통합의사 결정을 위한 주민투표 실시 방안과 추후 일정에 대한 내용이 논의됐습니다. 한편 협의회는 지난 일월 이시종 도지사와 한범덕 청주시장, 이종윤 청원군수가 청주청원 통합에 관한 협의회 구성에 합의함에 따라 출범했습니다. 이시종 도지사는 이천십삼 년도 실국별 정부 예산 확보 성과 점검 보고회를 앞두고 중앙부처를 방문했습니다. 이 지사는 먼저 서규용 농림수산식품부 장관과의 오찬 자리에서 세계 유기농 엑스포의 공동 개최와 국제행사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윤종수 환경부 차관과 이석준 기획재정부 예산실장, 국토해양부 관계자들과도 만나 지역 현안 사항들을 건의했습니다.
대통령 옛별장 청남대에 대통령길 육 킬로미터가 추가로 조성됩니다. 충청북도는 올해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청원군 문의면 청남대 일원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팔 킬로미터 둘레길을 십사 킬로미터까지 확장하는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먼저 올해 십일월까지 삼 킬로미터를 조성하며 사업 착공일은 청남대 개방 구 주년 기념일인 사월 십팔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최근 충북도 내 태양광 기업의 일부 부품 소재 가격이 회복되는 등 태양광 산업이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산업 관련 종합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그동안 도내 주요 태양광 기업들은 주력 제품인 셀과 모듈 가격 하락과 수익성 악화라는 이중고를 겪었으나 지난달 충북도 내 태양광 기업 주가가 평균 이십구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이는 등 태양광 산업 활성화에 대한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성솔라에너지의 경우 작년보다 올해 팔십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을 보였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경쟁사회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들은 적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에 삶의 가치를 두며 묵묵히 선행을 실천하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우리 주변의 따뜻한 이웃 전신구 씨를 소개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남과 나누며 더불어 사는 일. 마음먹기는 쉬워도 실천하기는 어려운 일인데요. 오랜 시간 묵묵히 선행을 실천해 우리 사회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나눔 천사 전신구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영동의 양상초등학교. 정성스런 손길로 화단을 어루만지는 오늘의 주인공 전신구 씨는 이십팔 년째 학교에서 일하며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신구 씨에게 이 학교의 강당은 소중한 인연을 맺게 해준 특별하고 따뜻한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얘들아 안녕.
바쁜 와중에도 생활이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 있는데요. 그 아이들과의 만남이 바로 이 강당에서 시작됐습니다.
애들하고 만날 여기서 운동도 하고 외발장도 배우고 애들 또 손 못할, 못할 때는 내가 손 붙잡고 같이 어, 이끌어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 애들하고 가까워지게 됐습니다.
소소한 것이었지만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전신구 씨의 관심과 마음은 따뜻함으로 다가왔는데요.
애들하고 배드민턴도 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연적도 가깝게 애들하고 됐고 그러다 보니까 애가 조금 어려운 형편이 있어서 농사 짓는 것도 갖다 주고 좀 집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도와준 게 아니라 나는 먹었다고 하는 표현이 맞겠네요.
바쁜 와중에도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며 선행을 계속해온 전신구 씨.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가진 것이 많든 적든 나누려 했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나보다 남을 위해 살아온 공로를 인정받아 충북 도민대상 선행봉사 부분에 선정됐는데요. 그의 묵묵한 실천이 사회의 커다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어디론가 향하는 전신구 씨. 그와 소중한 인연을 맺은 또 다른 이곳은 하루도 빠짐없이 찾는 마을의 경로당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점심 식사 대접을 위해 발걸음했는데요.
겨울에 주로 경로당에 사람들이 많고 봄부터 가을까지는 일철이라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겨울에는 뭐 그냥 어 퇴근하고 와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여기 와서 점심을 많이 잡수는 걸 보고 그래서 어 조금 미천하나마 도움이 되고자 그냥 어 쌀 같은 걸 조금씩 팔아주고 있습니다.
그 정성과 마음에 어르신들은 매일 즐겁고 든든한 식사를 합니다. 전신구 씨의 아내 역시 그와 손발을 맞춰 나눔을 함께 실천하는데요. 선행과 봉사에도 일심동체인 부부는 이 마을의 훈훈한 자랑거리라고 합니다.
평소에 보면 너무 모범스럽고 이 젊은 분들 내분 없으면 이 동네는 안 된다는 그런 분들이요. 그러고 무엇이든지 착실하게 잘하고 또 이 동네 노인들 쌀도 그냥 막 몇십 킬로씩 내가지고 밥도 해주고 설거지도 청소도 잘하고 뭐 참 뭐 무엇이든지 모범이고 동네 노인들만 모여 사니까 기계가 고장나든지 뭐가 고장나든지 알 수도 없는데도 이 사람들 내우들이 다 손줘가지고서 고쳐주고 살려주고 편하게 살게 만들어줘요.
전신구 씨에게는 특별한 취미가 하나 있습니다. 국화 가꾸기인데요. 하우스에서 정성스럽게 가꾼 국화를 가는 학교마다 옮겨 심었습니다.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한 그루 두 그루 돌본 분재가 벌써 이만큼. 학교에서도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학교에 들어가니까 그 학교에서 어 국화를 좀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 꽃도 아름답고 너무 좋아가지고 국화를 또 취미를 붙여가지고 잘은 키우지는 못해도 그냥 <laughs> 좋아하니까 그래서 키우게 됐, 됐고,
매년 다양한 국화를 정성껏 가꿔 그 덕분에 학교가 더 향기롭고 아름다워졌다고 합니다.
가을에 되면 너무 사람들이 어, 꽃에 좀 <laughs> 매력이 됐다가 너무 굉장히 좋아하고.
탐스럽게 국화가 피면 소박한 전시회를 열기도 하는데요. 묘목마다 깊게 뿌리내린 그의 마음이 사람들에게 은은한 향이 돼 전해집니다.
올가을에 필 국화도 전신구 씨의 정성어린 손길에서 향기롭게 피어날 것입니다. 얼마 전부터는 양강초등학교에서 일하게 됐는데요. 이곳에 와서도 묵묵한 선행은 이어집니다. 그의 삶은 이렇듯 사람과 소통하고 나누며 더불어 사는 것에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아, 학교야 당연히 또 내 직장이고 내가 학교에 몸담고 있으면 당연히 해야 되고, 국화도 나름대로 조금씩 이제 해나갈 거고, 회관이나 뭐 경로당 같은데 이런데 일도 묵묵히 조금씩 해나가겠습니다.
나눔과 봉사란 언제든 남과 함께 하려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가진 것에 조금이라도 나누려는 전신구 씨의 마음. 그 마음이 남을 행복하게 하고 또 나아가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CBiTV 충북 뉴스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